위에 또 돌아가는 색다른 레스토랑이
아, 돌아갑니다.
국내 다섯 개뿐인 회전 레스토랑이 바로 위에 있다고요?
돌아가나요?
그냥 보기에는 평범한 레스토랑인데
네.
돌아가 보이지 않는데 돌아가네요.
와, 자세히 보니까 진짜 돌아갑니다. 돌아가요.
슬슬슬.
느리긴 하지만 확실히 회전하고 있습니다.
어, 천천히 돌아가는 거죠?
신기한데요.
이야, 신기하다.
봐봐, 진짜 돌아간다.
그래, 그래.
오, 신기해, 신기해.
돌고 있지,
저희 저기서 여기까지 왔어요.
저희서 이쪽까지 왔어요.
아, 저 저기 있었는데
어?
네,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다고요?
네.
목표 지점 이렇게 보지 않으면 도는지 잘 모르겠지.
천천히 돌아가서.
아, 그, 그 정도 서서히 돈다는
오케이, 슬로우, 네. 오케이, 서서히.
Slow,
Slow, slow.
Slow.
삼백육십 도 회전하며 평택항을 감상하는 멋있고도 특별한 경험.
오, 저녁 먹으면 한 바퀴 다 둘러보겠군요.
엄지척.
행복한 식사는 덤이죠. 저녁엔 낭만적인 풍경이 펼쳐집니다.
아, 석양이 예쁘네요.
그 서해대교로 해서 이제 해가 질때 보면은 빨갛게 해서 그 노을이 어, 굉장히 정말 감미롭습니다.
네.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었던 평택항 마린센터 전망대였습니다. 택시 맡기기 떴다 출발!
평택이 처음부터 이렇게 그게 도시가 막 이렇게 발전돼 있고 막.